마케팅형입니다. 실질적인 마케팅 전략과 팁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업을 응원합니다. 네, 제 수강생입니다. 수업만 한번 들었다 보니까 디테일함을 좀 살리지 못한 것 같아서 상담 신청을 해준 우리 대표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남자 레깅스 제품 주력 제품으로 해서 레스테라는 브랜드로 남자 스포츠웨어를 판매하고 있는 레스테 대표 조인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남자 레깅스를 주력 제품으로 하고 있고요.
어,
Y존 부분에 이제 민망함 때문에 남성분들이 이제 레깅스를 잘 착용 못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앞부분에 디자인을 적용해서 민망함을 해소한 제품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레깅스를 입고 반바지를 입는지 아니면 반바지를 안 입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보통 대개의 분들은 이제 반바지를 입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퍼포먼스에 집중하시려면 이제 레깅스만 입으시면 더 자유로운 움직임이 가능하거든요.
어, 어.
저희 레깅스 제품은 퍼포먼스의 극대화.
아, 어느 정도 매력적이야지 퍼포먼스를 줄 수 있죠?
저희 그 레깅스 앞부분에 페니스 패드라고 해서 패드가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민망함이 없으면서도 가동성을 높여주고 짱짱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운동하는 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음, 어쩌다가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제가 운동을 좀 좋아해서 여러 가지 스포츠 종목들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운동복을 좀 만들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요.
오,
제 전공 자체도 재활치료 쪽을 전공을 했어요.
음,
거기에 맞는 저희 회사의 모토를 잡을 때 운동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살자라는 모토로 사업을 시작하게 됐거든요.
어, 목표는 어떻게 돼요?
월 매출 일억 원 이상 달성하고 싶습니다.
음, 너무 부담돼요. 마케팅 광고사한테 좀 맡겨본 적도 있어요? 좀 어때요?
광고 대행업체에 좀 맡겨본 적도 있는데 생각만큼 그렇게 대개의 경우가 이제 가격 위주로 좀 하다 보니까 저희는 일반적인 레깅스에 비해서는 국내 생산을 하고 있고 원단도 프리미엄 원단을 사용하니까 계속 세일을 할 수는 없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대행업체를 썼을 때 다른 저가의 제품에 비해서는 판매량이나 이런 게 좀 효율이 좀 적게 나타나지 않았나?
음, 음, 스마트 스토어 지금 매출은 한 어느 정도?
지금 매출이 좀 많이 줄었어요. 지금은 한 오백 정도. 광고를 아예 꺼버리니까 많이 아예 죽어버린 것 같고요.
음,
지금 좀 수업 들으면서 광고를 개선을 하면서 좀 켜봤는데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여서 여기서 이 상승기를 좀 더 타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어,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이 진짜 다른 점이 있어요. 스마트 스토어는 구색을 갖춰야 되고 쿠팡은 구색을 갖추지 않고 하나의 상품만 판매해도 문제가 없거든요. 레깅스에서 만약 확장을 한다 그러면 구색을 좀 갖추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어디에 먼저 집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저라면 스마트 스토어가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대표님은 또 굉장히 열심히 하는 편이잖아요. 키워드 분석을.
네.
자사몰에서 백날 키워드 분석을 해봐야 네이버에서 검색해서 보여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구글 더 쉽지 않아요. 스마트 스토어로 가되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면은 쿠팡을 좀 더 더 집중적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죠.
네.
여기 위에 상호명을 보니까 레스테라고 돼 있는데 레스테가 어디서 나온?
레스테가 불어로
빠른 민첩한 이런 뜻이고요.
음.
아무래도 저희가 스포츠웨어를 판매하다 보니까 좀 더 민첩하고 수 있자
빠르게 움직일 수,
어,
그런 의미로서 레스테라고 해봤습니다.
어, 레깅스를 입으면 민첩하고
빨라질 수 있다 약간 그런 거.
아, 펌프?
퍼포먼스도 올려줍니다. <laughs> 퍼포먼스가 아주 중요해요.
어, 그 지금 Y존 부각을 해결해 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은 그 민망함을 좀 해소하는 물리적인 방어력을 갖췄다고 볼 수 있어요.
아!
저희가 표현할 때는 젠틀한 쉐입이라고 하거든요.
아! 아!
유선형으로 생겨 있기 때문에 뭔가 도드라지는 거를 막아주고요.
아!
유선 형태로 그냥 감싸주는, 막아주는 기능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하! 아! 이 친구 있으면 한번 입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허도 있어요? 디자인 특허?
한국에 두 건 있고요. 중국이랑 미국에 한 건씩 등록돼 있어요.
약간 지아이에프 같은 게 좀 더 들어왔으면 하고, 상품명을 보자면 남자 페니스 커버 레깅스 구부 스캔랩 프로.
레깅스를 저희는 스킨랩이라고 네이밍을 했고요.
음, 그럼,
좀 피부에 딱 달라붙는 제이의 피부 같은 느낌으로.
음, 그럼 이 상품명은 키워드 분석을 하고 좀 들어갔나요?
아니요, 이건 전혀 상품명 분석 안 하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남자와 남성은 동의어예요. 또 동의어 어디서 확인하면 되냐면, 생각나시나요? 어디서 동의어를 체크하는지?
마케팅 도구 상품명 최적화
맞아요. 상품명 최적화에서 상품명 로직에서 동의어 분석하기에 들어와서 남자 레깅스, 남성 레깅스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두 개는 동의어다 보니까 남성 레깅스와 남자 레깅스 둘 중에 하나만 적어주면 그냥 똑같은 단어를 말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키워드 분석이 거의 안 돼 있어가지고 제가 숙제를 내드린 거를 바짝 하게 되면 잘 풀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좋습니다. 제가 숙제를 내드릴 거고 다음 주에 뵈면 좋을 것 같아요. 숙제 양이 진짜 많아요. 사십 시간 할 수 있나요?
해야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이제 레스테 조인우 대표님을 만나 뵙게 되는데 굉장한 매출 났으면 합니다. 일억까지는 잘 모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보완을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아요. 소감 한 말씀.
수업을 듣다가 궁금한 점도 많았었는데 직접 또 알려주시니까 이해도 쏙쏙 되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 파이팅! <laughs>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